네, 오늘은 우엉 세척입니다. 이게 수확해가지고 온 우엉을 이 세척기에다 집어넣어요. 집어넣는 작업입니다, 이게. 네, 지금 가득 집어넣었어요. 문을 닫고 작동을 합니다. 우엉을 꺼내는 방법은 기계를 역회전하면 저절로 나옵니다. 깨끗하지요? 현재? 깨끗하게 씻어졌어요. 이제는 세척한 것을 커터기로 썰어야 돼요. 그 작업을 하겠습니다. 스위치를 올리면 이렇게 돌아가죠. 6구멍이 있어요. 6개를 동시에 자를 수 있는데 시범으로 집어넣는다면 이렇게 잘리고요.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잘린 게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이 자른 것은 건조기에 저 안에 있죠. 건조기에 집어넣어 건조하는 과정이고요. 현재는 이 상태입니다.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돌아가지요. 이러한 과정으로 잘리고 있습니다. 우엉 커팅도 완전히 마쳤습니다. 저 안에 넣어놓고 이제 문을 닫고 가열만 하면 됩니다.
이제 가열 스위치만 올리면 됩니다. 이게 아까 세팅을 다 해놨다고 했어요. 운전이다. 요거. 60도로 45시간 동안 가열할 겁니다. 네, 가열이 시작됐어요. 이제는 가열이 되고 있어요.